하박국 일 장.
북이장.
선지자 하박국이 받은 묵시 경 묵, 아, 아, 묵시받은 경고라. 여호와께서 내게 부르셔도 <laughs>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시지 아니하시니이다. 어찌하여 내 죄 내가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으로 눈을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하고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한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니 이는 악인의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곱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제 너희는 여러 나라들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너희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내가 너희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너희가 믿지 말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고 황금이 백성에 대해서 자기 것들을 갈대아 사람이 곁에 그들은 두렵고 낙담하고 그들의 위협 자기 나가며 그들의 바람보다 빠르고 저녁사는 먼 곳에 저 멀리 달려나간 것들이라. 그들의 가문 모래같이 많을 것이고 그들의 왕을 멸시하는 것을 백성의 조수의 명령할 것이라. 나가는 자기의 지나친 범죄라. 그들은 생지로부터 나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여호와의 거룩한 하나님 주께서 만유의 점도 계시 아니하 그 사망을 가지며 주께서 그들을 세우셨나니 그들에게서는 첫길로 하시며 악을 세워보지 않으시며 배를 세워보지 않으시며 어찌하여 거짓된 바깥으로 악인들에게 삼키실 때 않으시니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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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들의 고개를 꺾게 하시며 자기의 번을 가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면 그로 잘 그를 아, 그물로 잡으면 패왕으로 모으고 그리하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물에 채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clears throat> 그물을 떨구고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하박국 이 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내가 무, 무엇이 말씀하시는지를 기다리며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지 보리라 하셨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반명에 명백히 새기고 새기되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에 있나니 그 정, <clears throat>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단을 더딜지라도 기대하리라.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술을 즐기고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 욕심을 넓히고 그 사망한 곳에 족한 줄 모르고 자기에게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들은 물에 다속하여 펠로하며 두롱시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그들의 소위 언제까지야. 벌을 잡은 것은 무거운 짐이야. 너를 없는 자 갑자기 일어나느냐. 너를 괴롭히게 하는 그들은 너를 땅에 나가지 않으겠냐. 내가 여러 나라의 도락자 먼저의 민족을 남니 노력하리.
천천히.
그들의 피를 흘렸으며 그들의 성을 강포하리라. 내가 재앙의 높은 곳을 귀찮게 하사 집을 쉬게 하는 자 화가 있을진저 내 많은 백성들로 내 영혼을 모으며 그들의 죄를 범하게 한 것이라.
담에서 돌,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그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불, <clears throat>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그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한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고 자기의 분노를 다하며 그에게 취하게 하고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 영광이 아니요 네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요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에 갈래보면서 강포한 것에 중심을 지을 것이요 사람의 피를 흘리며 그 안에 묻는 주민은 강포하게 행할 것을 내게 돌아오리라. 세계 등창 걸어 세계가 무엇을 유익하게 하라. 무엇을 만든 것은 거짓된 스스로 말하지 못하여 우상이 무엇을 유익하겠느냐. 나무를 깨가 말하지 못하는 돌이라. 화가 있 <coughs> 화가 있을진저 그들에게 교훈을 베푸겠느냐. 그들은 금과 은을 한 것은 그들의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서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오직 여호와의 성전은 잠잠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박국 삼 장. 하박국 삼 장. 오케이.
음.
시기의 운원에 맞춘 선지자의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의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는 주는 주의 일에 이, 이 수년에 대해 부흥하옵소서. 이 수년에 대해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진노 중에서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에서부터 오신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앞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에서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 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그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의 땅이 휘장에 흔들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말을 타시며 그의 병거를 모으시니 강들을 분이히 여기심이니이다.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서 활을 쏘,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을 땅으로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보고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나를 날아가는 주 화살의 번쩍이며 그들의 광수로 날아가며 그들의 다리의 창수가 멈췄나이다. 주께서 말하사 땅을 두려웠으니 보내 내 열을 밟으셨나이다. 그들의 백성을 구원하러 기름 부은 자들을 구원하셨으며 그들의 계약을 멸치시 그들의 기도 받아 들으나이다. 셀라. 그들의 머리로 나를 들려고 가만히 나를 삼성을 찔러주다. 오직 여호와께서 그들의 머리를 그들에게 적으로 땅으로 찌르셨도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큰 바다 물로 발끝 당하셨도다. 그들의 두렵게로 땅은 흔들렸고 목소리를 말미암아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치러 올라오다 환난 날을 기다림으로 숭망대가 뼈에 들어왔으므로 내 몸이 서서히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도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속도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 양은 없으며 외양간에 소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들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주 여호와의 이라 그들의 발에 산과 같게 하사 나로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와 나의 힘이시라. 내 발을 산과 같게 하시고 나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라.
이 노래는 시간을 위하여 내 수금을 맞춘 것이라.
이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아멘.
하박국 일 장, 이 장, 삼 장 말씀.
장 이 장 삼 장 말씀.
아멘.
아멘.
구독과 좋아요 꾹꾹.
크리스.